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잠언 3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게의 아들 아굴의 교훈입니다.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 가르침을 선포하였습니다. 나는 정말 짐승같이 무지한 사람이다. 나는 사람에게 있어야 할 총명을 갖지 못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했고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갖지 못했다. 누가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왔던가? 누가 자기 손바닥에 바람을 모았던가? 누가 자기 옷에 물을 댔던가? 누가 땅끝을 만들었던가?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 네가 알면 말해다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을만하다. 그분은 자기를 피난처로 삼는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분의 말씀에 다른 것을 더하지 마라. 그분이 너를 책망하고 거짓말쟁이로 생각하실까 두렵다. 내가 두 가지를 여호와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이루어 주소서. 곧 허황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여호와께서 누구인가 하고 당신을 부인할까 두렵습니다. 아니면 내가 가난하여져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렵습니다. 너는 종을 주인에게 고자질하지 마라. 그가 너를 저주하면 네가 처벌을 받을까 두렵다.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불효자식들이 있다.
잠언 30장은 아굴의 교훈입니다. 아굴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 우리는 솔로몬과 다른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아굴의 말씀 중에서 많은 성도들이 아는 말씀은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일 겁니다. 내가 두 가지를 여호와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이루어 주소서. 곧 허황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여호와께서 누구인가 하고 당신을 부인할까 두렵습니다. 아니면 내가 가난하여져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렵습니다.
아굴은 죽기 전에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아굴은 무엇을 구했습니까? 첫 번째는 허황한 거짓말을 멀리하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두 번째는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말고 오직 일용할 양식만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아굴이 구한 것을 보면 첫 번째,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 해달라고 간구했는데요. 헛된 것이란 일반적인 거짓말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의 가식이나 이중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또한 거짓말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뢰하지 않는 태도를 말합니다. 어떤 영상에서 보니까 기독교와 불교와 천주교에 대한 일반인들의 생각을 묻는 조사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많은 이들에게 낮은 평가를 받은 종교가 기독교였습니다. 기독교를 좋지 않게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독교는 너무 가식적이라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서로 웃으면서 집사님, 권사님 하지만 집에 가면 자녀들한테 욕을 하거나 세상적인 잣대로 자녀들을 가르치거나 웃음이 아니라 화부터 내는 성도들의 이중적인 모습과 가식적인 생활들이 불신자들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주게 된 것이죠. 우리 삶에서 헛된 것과 거짓말이 있는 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아굴이 간구하듯이 현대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이중적인 삶이나 가식적인 삶을 살지 않도록 날마다 애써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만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도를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굴이 왜 이런 기도를 했습니까? 아굴이 부자가 되어 배부르면 하나님께서 누구인가 하고 하나님을 부인할까 두려워서 그런 것이고, 반대로 가난하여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려워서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돈이 우상이 될까봐 부유함을 구하지 못했고, 가난하여 돈에 쫓겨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온전하게 살지 못할까봐 일용할 양식만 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시대에서 아굴처럼 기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질문보다 먼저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굴이 우려하던 일들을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배불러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삶은 없으십니까? 또는 경제적으로 늘 쫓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애쓰기보다는 세상에 나가서 불신자들과 별반 차이 없이 일에 빠져 살지는 않으십니까? 저는 아굴의 이 기도가 얼마나 성숙된 기도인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굴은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돈 앞에서, 가난 앞에서, 그리고 헛된 것과 거짓말에서 인간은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과연 아굴의 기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성도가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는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하기 전에 이미 일상에서 많은 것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 교육에서는 하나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창조하시고 각 가정에 맡겨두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녀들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부모의 소유물이 되었고 육체적인 부모의 계획과 가치관에 맞춰서 자녀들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삶이 이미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할 때 그곳에 하나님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어딜 가기를 원하시는지 구하기보다는 내가 평소 어디를 가기를 원했는가에 더 중점을 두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간 회사나 사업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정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이런 우리의 삶도 이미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서는 굳이 아굴의 기도처럼 안 해도 됩니다. 가난도 부함도 허락하지 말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얼마든지 물질을 채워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구하려면 적어도 아굴의 신앙보다 더 깊고 아굴이 자신을 알고 내려놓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내려놓은 신앙의 사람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수백억을 벌어도 당연히 십일조는 고민하면 안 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달라고 하시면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물질을 채워주시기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오늘 아굴의 기도를 다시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왜 아굴이 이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는지를 다시금 묵상해 보십시오. 오늘 아굴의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신지혜님의 아굴의 기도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오니 내가 죽기 전에 들어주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나에게서 멀리 하게 하소서. 내가 배불리 먹어 주를 부인하며 주님 모른 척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가난해서 도둑질하여 주님 이름이 욕되지 않게 하소서. 나를 가난하게 하지 마시고 나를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필요한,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주시옵소서. 나를 가난하게 하지 마시고 나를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필요한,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주시옵소서. 오직 필요한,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